자, 숭실대 하면 또 영어 교육으로 유명하죠.
네.
아, 유명하죠.
이 대학이 숭실대학교가 1900년대 이전에
네.
아, 맞습니다.
창설이 돼서 이게 지금 엄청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또 영어 교육의 선두주자로 지금
역사가 거의 엄청나죠.
맞아요.
한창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저희들 아이들도 어떻게 좀 보내볼까 했는데 이미 벌써
음.
어렵죠.
마감이 되고 대기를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그렇죠. 맞아요.
왜냐면 저희 집 아이들도 뭐 사교육을 안 해봤거든요.
음.
네. 뭐 사교육 둘째치고 일단 말을 안 들으니까 네, 제가 아직 가보지도 못했어요.
아이고야.
자, 근데 지금 이 교수님이랑 두 분 하시는 걸 보니 영어 교육이 그렇게 어렵고 지루하고 아이들이 싫어할 만한 그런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네.
자, 어쨌든 융합테솔. 이게 지금 숭실대학교의 어떤 분과의 이름이 정확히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그거 먼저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 숭실대학교 교육대학원에 있는 융합테솔 전공이라는 석사학위 과정입니다.
교육대학원. 네. 네네.
2년제 학위 과정이고요.
네네.
융합테솔에서는 기존의 영어 이제 TESOL이라고 하면 Teaching English to Speakers of Other Languages.
네.
아하.
<laughs> 그렇죠?
아, 야, 야, 야.
아, 예.
Yeah, of course.
야, 야, 야. I got it.
Yeah, got it.
야, 야.
<laughs> 그렇죠?
야.
네.
그러니까 영어를 이제 제2 외국어로 사용하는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이제 그것이 정통 TESOL이라고 하면
네.
음.
네.
융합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가 교육에서 4차 산업혁명 많이 강조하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이제 영어도 융합을 해야 한다. 단순하게 어떤 파닉스 말하기, 쓰기, 읽기 막 내지는 막 단어 외워서 막 시험
네.
아, 안 돼, 안 돼.
치고 리딩 레벨 올라가고 떨어지면 엄마나 친구들하고 같은 레벨에 못 올라가.
아니, 우리 때, 우리 때. 네.
이런 스트레스 받는 영어가 아니라
맞아, 맞아.
아, 네.
아트, 뮤지컬, 그리고 뭐 춤을 출 수 있는 뭐 댄스, 그다음에 어떤 체육 활동,
오.
네.
체육도 같이 아이들하고 영어로 하고
<gasps>
오, 괜찮은데?
놀이를 하는 거죠.
네네네네.
네. 그리고 또 조금 이제 컨텐츠를 어렵게 가르치다 보면 이제 사회 같은 제목, 예를 들어 뭐 This is our town, this is our village 이런 식으로
아, 야, 야, 야.
네.
마을을 이렇게 탐험하고 체험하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도 영어로 넣어서 같이 가르치고 또 Science English라서 저희가 또 사이언스 교과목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뭐 화산 폭발 실험 이런 거를
아하. 아.
오.
하면서 아이들 영어를 직접 배울 수 있는 저희 프로그램이 창의 뮤지컬 영어 연구소라고 돼 있거든요.
어머나.
아니, 그러면
오.
네, 그런 것.
굳이 유학을 가서 생활할 필요가 없이 그냥 그대로 다 하는 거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 스킬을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꿈을 현실화 시켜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교육대학원 제2 그 뭐야 교사가 되는 이제 그런 과정을 저희가 트레이닝
음.
네.
해드리면서 여기 있는 선생님들도 실제 영어 전공자가 아니거든요.
네.
아닌데도 아니에요.
잠깐만. 선생님들이라니. 잠깐만.
네, 선생님들이세요.
저는 오늘 거기 융합테솔에서 가르치시는 학생들을
아.
네.
데려온 줄 알았는데 고등학생이
그러니까.
융합테솔 맞아.
아니군요.
아니야.
네.
아, 여기서 이제
네.
<laughs> 네.
그런 지금
공부를 해서 선생님이 될 수 있는 자격을 얻는
네, 그렇죠.
그런 그
네네.
거군요.
석사과정에 계신 두 선생님들이시군요.
네, 석사 과정 학생이십니다.
아.
이제 졸업하시면 뭐 국제학교라든지 뭐 웬만한 정말 유명한
오.
그런 쪽으로.
학원 내지는 뭐 방과 후 학교, 놀이학교 선생님 그런 직업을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제2의 교사를 꿈꾸시는 분이라면, 제2의 인생을 꿈꾸고
음. 음.
네, 네.
네네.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네.
네.
특히 김기환 아나운서님처럼 흥이 많고 춤이 많으시고 그러면 저 융합테솔 오시면 제가 영어만 확실히 가르쳐 드려요.
네. 네.
왜냐하면 이미 온몸으로, 내 온몸으로 흥이 내재돼 있으시기 때문에
전 내재돼 있죠. 맞아, 맞아. 예, 예.
네, 네, 네.
춤추고 노래하고 아이들과 놀아주는 교사를 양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근데요,
자, 예.
생각하시면 됩니다.
흥만 넘칠 뿐이지 영어가 전혀 안 되는데요.
그런 선생님들 많이 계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런데 2년 동안 저희가 미국 연수도 같이 보내드리고 호주 연수도 보내드리고 이러면서 영어
예, 예.
음.
실력이 놀라보게 향상하십니다.
자, 잠깐만요.
아니, 근데
네네네.
그러면 아까 교수님 얘기하시기를 다은 쌤과 연수 쌤이 이 영어 교육 전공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음. 음.
그럼 김기환 리포터도 관심 있을 것 같은데.
아, 저는 뭐 일단 영어는 굉장히 좀 합니다.
예.
아, 생존 영어 뭐 Would you like to something to drink? 뭐 Do you have a boyfriend?
그거 정말 좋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이런 생존 영어
음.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클럽에서 또 많이 쓰는 그런 영어도 많이 하는데
<laughs> 클럽 영어.
네, 물어보세요, 빨리.
너무 부럽다.
두 분은 그래서 원래 좀 영어 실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네.
그렇죠.
예? 신청하신 거 아닌가?
저는 김기환 리포터님보단 조금 더 제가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런 상황에서 여기 학과를 들어왔고, oh yes, sure.
아, 리얼리? 오케이. 어, 야, 야.
예, 그래서 당연히 이제 기본적인 영어는 할 수 있지만
어, 음.
네.
저희가 엄청 막 이제 유창하게 아이들 가르치는 것은 여기 와서 이수하면서 교수님 또 보시다시피 되게 흥이 많으시잖아요.
네.
근데 재밌게 영어랑 한국어를 섞어서 저희한테 티칭을 해주세요.
아, 네.
그거 스킬 그대로 습득하고 저도 아이들한테 이렇게 가르치면 되죠.
아.
아니.